야, 2차 함수를 구하는 방법이 꼭지점이 주어진 경우, 세 점이 주어진 경우, x축과의 교점이 주어진 경우 이랬잖아요.
와, 귀여워.
그러면 기본적으로 2차 함수를 내가 확정 지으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해요?
2개. 라고 할 뻔.
<laughs>
너무 좋아하신다.
저 라고 할 뻔이 <laughs> 내가 좋아해.
이렇게 좋아하실 거예요?
아, 나 저 라고 할 뻔이 왜 이렇게 웃기지? 2차 함수를 원방 <laughs> 우리 그거 했잖아. 원방을 확정 지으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하다고 했어?
세 개요.
세 개. 맞아. 왜?
아, 진짜 병신아.
X제곱 더하기 y제곱 쓰지마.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이렇게 보면 미지수가 3개니까 라는 대답도 되지만 점 3개가 있으면 이게 다 평행한 직선 위에 있지 않다는 전제하에 그럼 삼각형이 결정되고 삼각형이 결정되면 외접원을 내가 적을 수 있으니까 점 3개가 있으면 원방을 세울 수 있다 했단 말이야. 그러면 2차 함수의 기본 꼴이 뭐겠어? 그냥 2차 함수 식 불러봐 하면 내 말 들어도 2차 함수 식 불러봐 하면 뭐라 적을 거야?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그러면 얘도 점이 몇 개 필요하겠어?
세 개.
3개 필요하단 말이야. 웬만하면 점이 3개 있어야 내가 2차 함수식을 정확히 적을 수 있는데 언제만 빼고 3개가 필요하냐? 꼭지점을 알려줬을 때. 꼭지점은 점 2개 역할을 얘가 혼자 다 하는 거야. 왜? 꼭지점을 알면 내가 y는 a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써버릴 수 있으니까 계수가 하나로 줄잖아요. 그쵸? 그럼 점 하나만 있어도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1번은 당연히 뭐라 쓰겠어? y는 a의
A x 마이너스 n 제곱 플러스
n 후 남은 한 점을 주겠죠? 다른 한 점을 줄 수도 있고 그냥 식을 줄 수도 있죠. 다른 한 점을 대입하면 되겠죠. 세 점이 주어지면 y는 어쩔 수 없이 기본형으로 가서 일반형으로 가서 세 점을 대입해야겠죠. 식을 이렇게 세우고 y축과의 교점이 주어지면 볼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울기를 구해요.
A x 마이너스
포물선은 기울기가 없지, 려나.
아, 네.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y x축과의 교점이라는 거 y좌표가 몇이라는 거예요?
0.
0이라는 거니까 얘를 풀었더니 알파 베타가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교점이니까 이렇게 쓰지만 내가 그냥 이렇게 보면 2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라고 쓸 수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된다 했지. 알파 베타의 근, 아니 뭐래. 2차 방정식의 근과 똑같은 말이 2차 함수에서 x축과의 교점이잖아요. 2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을 보면 근이 생각이 나야 되고 근이 생각이 나면 여기 생각 왔다 갔다 돼야 된단 말이야. 그래프를 보고 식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식을 보고 그래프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얘는 0의 근이 알파 베타면 얘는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전히 최고차항은 모르니까 이 식을 y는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로 잡은 후 다른 한 점을 대입하면 되겠죠.
음.
아이고 쉬워라.
그럼 그 아래 1, 2, 3, 4번 문제 풀어봐요. 쉬워갖고 설명할 게 없네 오늘. 1, 2, 3, 4번 스타트 풀어. 이거 띄워놔줘? 풀어봐 빨리.
2번밖에 없는데.
깜짝아.
응? 왜 저래 진짜. 너 빨리 풀어봐요.
최경이 잘못 가져왔어 제발.
야, 그 늦게 온 애기들 저기에다가 시험 대비 교재 좀 올려놔. 나 채점 내게.
저 오늘 다 안 풀었어요.
자랑이다.
자랑이네.
그냥 풀긴 했어요.
저기 또 비어져 왔으면 너 주말에 불러.
네?
구멍 또 뚫어왔으면 주말에 불러. 나 이제 주말에도 수업이 있어가지고 무서울 게 없거든. 주말에도 불러. 화목에도 부르고 계속 부를 거야.
진짜요?
어.
내일 다음 주에 오는 것 같아요.
저 오답 못했어요.
내요 일단 내요.
하나도 안 봤어.
이건 또 무슨 개소리일까? 올려 빨리. 저기 위에 올려놔.
제출할 게 없어.
올려놔! 풀게요. 1번. 점 마이 컴마 5를 꼭지점으로 하고 라 했으니까 y는 a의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5라고 둘 수 있죠. 여기에 0,3을 대입하면 넌 풀어놓으라니까 왜 나를 따라 쓰는 거야. 이게 3인 거죠. 그럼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5죠. 맞아요? 답 이렇게 쓰면 맞게 틀리게.
틀려요.
이유는요?
전개해야죠.
이유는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문제가 이렇게 나타내라 했거든. 맞아요? 그래서 찐답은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4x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4니까 플러스 3 뭐 이렇게 되나요?
네.
다음 문제 봅시다. 세 점을 준, 자, 다음 문제 2번 문제 잘 봐봐. 2번 문제는 세 점을 준 경우야, y, x축과의 교점을 준 경우야?
세죠.
세죠.
둘 다.
그렇지. 둘 다인데 내가 푼다면 여기서 2번 방법이 제일 싫잖아.
X축과 교점.
네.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야 되니까. 맞아요?
네.
예.
근데 이 점을 잘 보면 1,0, 4,0이니까 얘네들이 뭐랑의 교점이에요?
X축.
그렇지. x축과의
교점.
교점이니까 내가 식을 y는 a의 x-1, x-4라고 두고 2,2를 대입하면 되겠죠?
네.
네.
그러면 마이너스 2a는 2인가요?
네.
A는 마이너스 1이니까 따라서 y는 마이너스 x-1, x-4인데 답을 쓸 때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 되겠죠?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아닌가요? 이번엔 세 점을 줬죠?
네.
세 점을 줬는데 특이한 점 하나가 보인다. 뭐가 보여요?
Y축과 교차.
그렇지. Y축과의 교점이 보이니까
오,
네.
맹서 뭔 일? 축과의 교점이 보이니까 y는 ax 제곱 더하기 bx c 말고 마이너스 6이라고 바로 둘 수 있죠?
오, 천재야.
네.
여기에다가 1, 마사 3, 0을 대입해야 되니까 a 플러스 b 마이너스 6은 마사니까 얘는 2가 되겠죠?
네.
네.
9a 플러스 3b 마이너스 6은 여기니까 6이 되겠죠?
네.
쌤, 근데 와우.
마이크로 와서에서 A와 B.
오케이.
아,
깜짝이야.
죄송해요.
고마워. <laughs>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2고 3으로 약분하면 3a 플러스 b는 2죠?
음? 네.
맞아요?
네.
그럼 a가 얼마예요? 4a는 4니까 a는 1이고 b도 1이 되겠죠?
네.
따라서 답은
B가 왜 1이에요?
마이너스
아,
미안해.
네.
<laughs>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
네.
마지막이 찐 연립하는 문제죠?
네.
귀찮은데 너희가 했을 거니까 잘 불러주겠지? 얘는 뭐 특별한 점이 보이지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해가지고 세 개의 식을 풀어야겠죠?
다 넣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이고 a 마이너스 b 더하기 9는 c는 9고 2a
네. 4이요.
알았어. 4a 플러스 2b 플러스 c는 3이죠?
3.
불러줘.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뭐 나오니?
B는 마
아, 바로 계산을 했어. 잠깐만. 이거 두 개 연립하면 a 더하기 c는 5 나오죠?
네.
두 배 해서 이거 이거 연립할까? 이거 이거 연립할까? 두 배 해서 더하면 6a 플러스 2c는 아니 3c는 18 더하기 3은 얼마니?
21.
21? 그러면
2 더하기
c가 7인가?
네.
그럼 연립하면 a는 2죠?
A는 5요.
네.
아, 아니, 맞지? 2.
A는 2 맞아요.
b는 모르고 c는
아, C, C 3.
아,
3. 집어넣어서 다 더해서 1 나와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4 되겠네?
마이너스 5 아니에요.
겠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이니까.
아, 잘못 봤어.
왜 앙탈이야?
귀여웠어. 약간 봐줄게. 잘못 봤어. Y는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되겠죠. 됐어요?
예.
네.
시간차.
시간을 네가 왜 체크하냐고!
어, 어.
어?
아, 아직도 안 썼다고?
아, 쌤, 그냥
응.
네.
이거 이거 하나 더 할 거야.
멈추지 않냐는.
볼게요. 문제가 어떤 문제예요?
2차 함수.
웨이브 탄대요.
원하는 대답이 나오지 않으면 이 문제하고 한 문제 더 할 거야.
다시 뭐라고 했어요?
이 문제는 어떤 유형의 문제일까요? 뭘 물어보는 문제일까요?
완전 제곱식.
X축 Y축.
어?
완전 제곱식.
아니요. 뭘 물어보는 문제일까요? 이 문제는.
교점.
문제는 읽고 대답을 하는 거지?
Y가
포물선과 직함수예요.
어?
포물선과 직함수예요.
보지 뭐?
포물선 직방이.
보물선에.
꼭지점만.
그러니까 지금 꼭지점이 어떤 곡선 위로 움직이는가 이랬잖아. 그러니까 중요한 건 꼭지점이 움직인다는 거잖아. 뭐 아무 관계도 없이 움직이는데 구하라고는 안 할 거잖아. 그러니까 뭐에 관한 문제에게 한 문제 더 해야겠다.
아
힌트.
G
지방정식.
그렇지.
지방정식.
내가 얘가 y는 x-p의 제곱 더하기 p제곱 마이너스 2p죠.
네.
이 꼭지점이 어떤 곡선 위로 움직이냐고 했으니까 얘의 꼭지점이 지금 정해져 있지 않은 p, p제곱 마이너스 2p인데 얘가 어떻게 다니냐는 거잖아.
네.
그거 자취의 방정식. 자취의 방정식 푸는 방법 1번이 뭐였어?
X와 Y를 두고 XY의 관계식을 찾고 XY의 범위를 생각.
어? 찾고. 그렇지. 장하다. 그 뒤에 시험 돌리는 의미가 있구나. 내가 궁금한 점의 자취를 x, y랑 둔 후 x랑 왜? y에
수현이 모른대요. 기억 안 난대요.
하나 버려줬고 x랑 y의 관계식을 찾고 마지막이 그 xy의 범위까지 작성해주고 끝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궁금한 건 꼭지점의 자취니까 얘를 x, 얘를 y라고 두면 되죠. 그러면 y는 x, 자, y가 p제곱 마이너스 2p잖아. x가 p잖아. 그럼 y는 뭐겠어? y는?
X제곱.
그렇지. x제곱 마이너스 2x라고 쓸 수 있겠죠. y랑 x의 관계식 찾았죠? 마지막 할 일이 뭐예요?
범위.
그렇지. 범위. 문제 보면 p가 0이 아닌 실수라 했으니까 p는 0보다
그거는
크거나 같다니까 p를 내가 x라고 뒀으니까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죠. 그러면 내가 얘가 지금 x축과의 교점이 0과 2인 거죠. 축이 1인 건 보이죠?
네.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요렇게 움직이고 있겠죠. 꼭지점이. 맞아요?
네.
대답 못했으니까 하나 더 해도 되지?
네, 맞아요.
하나 더 하면 안 돼?
안 돼요.
그래요.
딱 하나만 더 할까?
아니.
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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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어.